참으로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께 구하는 마음을 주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고픈 마음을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의 붙들림 바 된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말씀에 순종하며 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서 50장 21절부터 32절 말씀으로 주의 말씀을 또 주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과 함께하는 새벽기도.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사사들이 다스리던 마지막 시대에 이스라엘은 마지막 사사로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사무엘 사사에게 왕을 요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주변국인 애굽이나 에돔에 이미 왕이 있었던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이스라엘은 좀 늦은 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구에 응답하셨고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는 사람의 아들인 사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는 매우 건장했고 용모 또한 매우 준수한 청년이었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과장법을 사용할 일은 없을 테고 사울이 이스라엘에서 가장 준수한 청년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의 키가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컸습니다. 쉽게 말하면 일반 사람보다 얼굴 하나가 더 있었을 만큼 큰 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모든 백성을 미스바에 모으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마드리의 가족이 뽑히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왕으로 뽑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사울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과 같은 자가 왕으로 뽑힌 것에 대하여 부끄러워하여 사울이 진보따리 사이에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 데려오자 사무엘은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고 왕으로 세웠습니다. 모든 백성에게 아무도 사울과 비할 자가 없다고 선포하니 모든 백성은 왕의 만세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언약의 백성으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선출되는 이 장면은 언제 봐도 참으로 멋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이 장면을 그려보면 사울의 늠름한 모습 또한 참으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주변의 이방 나라 왕으로서 모압, 암몬, 에돔, 소바 그리고 블레셋을 쳐서 이겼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손에 잡혀있는 사울이 향하는 곳마다 승리하게 해 주셨습니다. 사울을 도구 삼아 주변의 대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처럼 준수하고 겸손했던 사울의 마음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높아졌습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리고 반드시 명료하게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모든 것을 진멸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 눈에 보기에 기름진 것, 어린 양, 그리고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들은 자신의 임의대로 남겼습니다. 하찮게 보이는 것, 그리고 가치 없이 보이는 것, 오직 자신의 눈을 의지해서 자신의 눈에 따라서 진멸할 것은 진멸하고 그리고 살려둘 것은 살려두었습니다. 이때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명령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눈이 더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사울은 그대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 자신의 눈이 하나님의 명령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사 당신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서 떠난 사울 왕은 스스로 제사장이 되어 제사도 드리고 또 하나님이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점치는 자를 찾아가 점을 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말씀이 들은 언약궤를 자신의 승리를 위해 사용했고 결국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 왕은 점점 미쳐갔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떠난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10년을 쫓아다녔습니다. 더 이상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울 왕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고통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떠난 자의 말로를 사울은 가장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방 나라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사용하시기로 마음 먹으셨습니다. 바벨론을 당신의 손으로 잡으셨습니다. 그때에 바벨론 제국이 하나님의 손에 잡혀 있을 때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온 세계의 망치가 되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하나님의 손에 잡힌 온 세계의 망치는 하나님의 백성인 남왕국 유다를 깨트려 버렸습니다. 남유다뿐만 아니라 자신의 나라를 의뢰하고 자신의 부와 업적을 의지했었고 자연적으로 유리한 지형을 믿었던 이스라엘 주변의 교만한 10개의 나라들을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는 온 세계의 망치를 사용하셔서 모두 깨트려 가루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온 세계의 망치가 자신 스스로 다른 나라들을 깨트렸다라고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자신을 잡고 있었던 여호와 하나님께 대적해 싸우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31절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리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23절 한 절 말씀 더 보겠습니다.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는고. 아멘. 하나님께 잡혀 있을 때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지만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신 스스로 자신의 망치를 잡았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잡혀온 포로들을 압제했습니다. 그리고 우상인 벨과 므로닥을 섬겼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이라는 하나님의 도구, 온 세계의 망치는 꺾여 부서져 버렸습니다. 바벨론 제국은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키고 채 50년도 지나지 않아 하나님의 또 다른 도구인 화살, 바사 제국을 통해 흔적도 없이 세상 역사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황무지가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칼이 요리사의 손에 잡혀 있으면 맛있는 요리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그 칼이 강도에게 잡혀 있으면 사람을 죽이는 도구가 되어버립니다. 동일한 칼이 외과 의사의 손에 잡혀 있으면 그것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붙잡혀 있는, 오직 하나님께만 붙들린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생명의 도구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특별히 선교사님들 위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글로리 교회 이 땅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세워주셨으니 우리 또한 주님의 선교적 목적을 달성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땅 가운데 오늘 살아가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선교사님들 여전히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속히 코로나 바이러스 끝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선교사님들, 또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주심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만한 자의 말로를 사울을 통하여, 교만한 자의 말로를 바벨론 제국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나를 붙잡는 내 주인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교 현장에서 뛰고 있는, 하나님 최전방에서 뛰고 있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들 또한 하나님 붙들어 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사 오늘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고 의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하나님의 복음에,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하나님의 도구들로 오늘도 세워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민희 선교사, 특별히 인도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지켜주시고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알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 알지 못하는 선교사님들 여전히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뛰고 있사오니 오늘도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글로리교회 권속들 하나님 오늘 하루 어디에 살아가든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겸손한 주의 도구 주의 손에 잡힌 바 되게 하여 주시며 그리하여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